나는 꿈도 없고 가고 싶은 과도 없고 그냥 목표가 없었어요. 아, 나는 내 인생에서 한 번도 대학원 석사라는 거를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푸디 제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셨던 질문들 중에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식품연구원이 되려면 식품공학과를 전공해야 하나요? 저는 지금 식품영양학과를 전공하고 있는데 대학원은 식품공학과로 가야 될까요? 저는 식품이 전공이 아닌데 식품연구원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정말 전공 선택에 관해서 되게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구나. 저도 같은 고민을 했었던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주실 때 얼마나 답답하고 불안할지에 대한 그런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지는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식품연구원이라는 꿈이라도 꾸고 있지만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나는 꿈도 없고 가고 싶은 과도 없고 그냥 목표가 없었어요. 그냥 저는 성적에 맞춰서 그냥 인서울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저는 특별 전형으로 지원을 했었고, 제가 선택할 수 있는 과가 간호학과, 화학과, 그리고 식품영양학과였어요. 그 중에 저는 그냥 가장 합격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 식품영양학과를 선택했어요. 그렇게 저는 식품영양학과에 입학을 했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막 물어보더라고요. 식품영양학과 나오면 영양사 되는 거야? 저는 그때 딱 깨달았어요. 아, 나 진짜 영양사 되고 싶지는 않구나. 주변을 막 살펴보면은 다들 막 복수 전공하거나 아니면은 전과하려고 막 준비하고 있고, 나도 전과를 하면 달라질까? 막 이랬는데 답은 그냥 하고 싶은 게 없다였어요. 그렇다고 이 과가 싫은 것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저도 전공, 진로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었었습니다. 1학년 때부터 그런 막 불안한 마음이 계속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식품영양학과 나와서 할 수 있는 뭐라도 해보자. 공모전이라든지 다양한 활동들이 올라와 있는 웹사이트 같은 것도 막 보고, 독취사 막 이런 취뽀 이런 사이트들을 보면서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딱 제 눈을 딱 사로잡은 게 바로 농심 대학생 서포터즈 1기였고, 거기서 식품연구원이 되어야겠다라는 그런 꿈을 이제 찾게 되었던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꿈을 정하고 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우선 모두가 다 이제 취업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바로 이제 농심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요. 채용 공고를 딱 열었는데 석사 필수, 석사 필수, 석사 필수, 어떤 회사를 다 열어봐도 다 석사 필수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내 인생에서 한 번도 대학원 석사라는 거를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아, 식품연구원이 되려면 석사가 필수구나. 그거를 그때 딱 깨달았어요. 그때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 나는 지금 내가 가진 이 모든 아이디어를 빨리 현장에 나가서 실현시키고 싶은데 석사에서 2년을 내가 써야 된다니.
정말 그 자격 요건을 위해서 내가 그 학교에 가야 되는 건가? 막 그런 고민들 때문에 저도 막 인턴십도 써보고 식품영양학과 학사만 졸업해서 제가 갈 수 있는 분야가 영업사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사원만 엄청 써보고 그랬는데 다 광탈하고, 아, 그래, 내가 좋아하는 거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석사를 가기로 결심을 했었습니다. 대학원에 가기로 마음 먹었는데, 아, 안 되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불안한 마음에 나의 이런 식품에 대한 열정이 그때 막 솟구쳐 올라가지고 공모전에도 막 나가서 상도 받고 아워홈에서 하는 그런 요리 대회에도 나갔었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뭔가 문제점을 찾아서 그거를 해결하는 아이디어들을 적어두는 그런 아이디어 노트가 있었는데, 내가 수업을 들을 때마다 아니면 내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불편한 점, 내가 음식을 먹거나 제품을 사 먹으면서 불편한 점들을 아, 이 제품이 이렇게 바뀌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떠오를 때마다 그 아이디어 노트에 적어가기 시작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물론 8번 떨어지기는 했지만 한식 조리사 자격증도 막 준비하면서 그렇게 음식 그리고 식품연구원에 대한 그런 열정들을 이렇게 하나하나씩 채워가기 시작했었습니다.
Oh my gosh!
이렇게 대학교 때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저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왔고, 그리고 나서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그런 필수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되었고, 사실 이런 경험들이 제가 면접을 볼 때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요. 제가 합격했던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작성했던 그 아이디어 노트를 들고 갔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심사위원 분들께 이제 보여드리면서 이게 제가 그동안 식품에 대해서 가진 불편한 점들을 제 아이디어로 개선하는 방안에 대해서 정리한 노트입니다. 이랬더니 그 면접관님이 그 아이디어 너무너무 보고 싶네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리고 나서 합격할 수 있었었는데, 이렇게 나만의 스토리, 제가 보여줬던 그 식품에 대한 열정이 그 면접관님들의 마음을 약간 흔들었던 것 같아요. 식품연구원이 되고 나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아, 회사에 들어가면 처음부터 새로 배우는구나. 우리가 뭐 통계 툴, 뭐 SPSS라든지 엑셀 스탯을 배우더라도 회사에서 쓰는 통계 툴을 다시 또 배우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내가 전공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말고, 앞으로 어떤 분야로 갈지도 고민하지 말고, 지금 자신이 있는 위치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식품에 대한 열정을 더 보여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서 남들과 차별화된 그런 면접자가 될 수 있을까? 지원자가 될 수 있을까를 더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공이 화학이라면 어떻게 내가 배운 화학적 지식을 식품에 적용해서 어떤 새로운 제품을 만들지, 아니면 내가 가고 싶은 회사의 제품의 개선에 기여할지 좀 더 포커스를 맞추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내가 전공이 호텔 조리학과라면 나의 그런 실무 경험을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내가 어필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보시면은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웰랜드님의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웰랜드님은 본인이 그런 과자 제품을 먹고 리뷰하는 게 너무 좋아서 블로그에 매번 과자를 먹을 때마다 100여 개가 넘는 리뷰를 남겼는데요. 이것도 다 나만의 강력한 그런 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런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고민 저도 했었고, 식품을 전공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식품연구원에 대한 꿈을 갑자기 찾으신 분들 모두 다 똑같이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내가 좋아하는 거를 잘 찾아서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푸디 제니가 응원할게요. 화이팅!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